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그 김재현 씨 친구 맞으실까요?
예, 예,
네? 아, 예, 그 25살.
예.
아, 그 둘이 옷이 똑같네. 그 지금 하시는 일이 뭐예요?
딸배하고 있습니다.
딸배요.
예.
아, 그럼 하루에 혹시 얼마 정도 버시는지 좀.
15만 원 벌어가지고 리스비 4만 1천 원 내고 나머지 바카라 타고 있어요.
시 바카라요.
예.
아, 진짜 친구는 끼리끼리 하는 게 똑같네요. 어, 저쪽 친구는 7만 원 벌어가지고 하루 인생을 즐기고 계시는데, 어,
밥 좀 사주시면 안 돼요? 출연료는.
어, 잠깐만. 아, 출연료요? 어, 잠시만요. 아, 이 친구가 이미 나갔거든요?
아, 그래요?
예.
담배도 훔쳐왔는데.
담배도 훔치신 거라고요? 혹시 몸에 문신 있어요?
아니요.
아니요, 없으세요?
있는데 지울라고.
아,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?
아니, 부끄러워.
한번 보여주세요. 아, 이 정도면 깡패 아니에요?
어머니가 생일 선물로.
아, 어머니께서 생일 선물로 문신을 새겨주셨다, 아들 몸에.
예,
가족끼리도 끼리끼리네요.
예.
어, 여기 말고 없어요?
등도 있어요.
등이요? 등 한번 볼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.
부끄러움이 많아서. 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없어요? 왜 없어요?
도망갔어요, 도박하다가.
도박, 결국 도박이 문제네. 그럼 그, 재현이란 친구는 어떻게 보세요?
저희 고등학교 때부터 도박을 함께 해와가지고 몇 억을 잃었고 집 배달 지금 8년째입니다.
네, 네, 네. 8년째. 음, 개가 천선을 할 생각은 없으세요?
좀 어려울 것 같아요. 한 1억 찍고 그만둘 것 같아요.
아, 마이너스가 몇 억인데 1억을 찍어 그만두신다.
마이너스 5천이고 집 하나 정도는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.
아, 그럼 빚도 있으시겠네.
네, 픽도 많고 제가.
그, 제가 듣기로는 핸드폰이 오늘 부셔졌다고 들었는데,
아, 네. 제 핸드폰이 뒷판이 원래 빠갈라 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친구 거 집에서 훔쳐와가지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.
진짜 M창이네요. 아, 예, 아, 인터뷰 감사합니다. 예.
출연료.
예?